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번째 시간 신용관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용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 신용사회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근데 어떠세요? 신용이 왜 중요하고 어디에 쓰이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혹시 잘 알고 계시는 분 계실까요? 물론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신용 중요하다는 얘기는 많이 하지만 이걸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냐, 어디에 적용되냐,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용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용을 잘 이해하고 관리를 하실 수 있게 도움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이렇습니다. 오늘은 그 신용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내용을 전해드릴 거고요. 신용거래에 따른 이익과 손해를 고려해서 가장 핵심적인 거죠. 신용점수. 높은 신용점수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오늘의 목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이렇습니다. 신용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신용상식 한번 볼 거예요. 그리고 신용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래서 신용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그럼 이런 신용을 내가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그리고 신용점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신용관리를 잘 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이 이제 한자로 쓰면 이래요. 그 믿을 신자에 그 쓸 용자에 사용할 용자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을 쓴다는 의미고, 사전적 의미를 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상대방이 일정 기간 후에 상환 또는 지불할 수 있거나 그런 능력을 갖는다고 인정함으로써 물건이나 돈을 빌려주거나 지불을 연기하여 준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신용은 말 그대로 당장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돈이나 물건 같은 어떤 거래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신용이 왜 중요하면서도 우리가 많이 관심을 안 갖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는 신용을 쓸 일이 없어요. 그게 가장 큰 부분이고, 그러니까 저는 보통 신용관리, 신용의 중요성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많이 드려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수영장이나 바닷가에 놀러 간다고 할 때 아무래도 멋진 몸매를 갖고 가면 좋잖아요. 근데 제가 내일 당장 뭐 해운대를 놀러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이랑. 근데 오늘 막 운동을 한다고 제 몸매가 멋지게 변하지 않겠죠. 신용이 이런 겁니다. 쓰기 직전에 내가 관리를 시작하면 거의 효과가 없다. 아무 의미가 없다. 미리 미리 해놔야 돼요. 쭉. 운동도 쉬지 않고 계속해야 멋진 몸매가 유지되는 것처럼요. 신용도 끊임없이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렇게 어떻게 끊임없이 뭘 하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신용관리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쉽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힘들지 않게 할 수 있는 것들이고 조금만 신경을 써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갖고 있는 신용상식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 자료들은 그 기획재정부에서 있는 자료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신용정보 조회하면 신용도가 내려갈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신용조회만으로도 점수가 낮아지는 시기가 있었어요. 예, 한 2011년, 2009년 그 이전일 거예요. 예, 제가 신용 관련해서는 꽤 오래전부터 2009년에 보건복지부에 신용관리 상담을 할 때부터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옛날에는 정말 그랬어요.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단순히 내가 내 신용점수가 궁금해라고 해서 조회하는 걸로는 절대로 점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주기적으로 신용점수를 한번 조회해서 내 점수를 보는 게 필요하세요. 두 번째, 소득이나 재산이 신용도와 비례를 할까요? 많은 소득을 만들거나 높은, 그러니까 자산이 많은 사람들, 소득이 높은 사람들은 신용이 더 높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닙니다. 신용은 소득과 재산이 직접 비례하지 않고요. 갚을 능력과 관계가 있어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보는 겁니다. 물론 소득이 많거나 자산이 많다, 뭐 소득이 높고 자산이 많다라고 하면 뭐 신용 한도가 더 커지거나 뭐 이런 이점은 있겠죠. 그런데 단순히 신용 점수하고는 직접적인 비례관계가 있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휴대폰 요금 연체도 신용도에 영향을 미친다. 휴대폰 요금 연체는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 금융기관은 아니죠, 통신사가. 근데 이거 연체한다고 신용에 영향을 미칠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연체 자체는 항상 신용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액이라도 연체가 2건 이상이면 영향을 미치는데, 단순히 통신사 요금을 연체한 것으로는 신용점수가 뭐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가 내는 이 휴대폰 요금에는 대부분 단말기 할부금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문제가 되시는 거예요. 단말기 할부는 통신사에 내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체가 발생한다. 그리고 휴대폰 요금이랑 뭐 다른 소액 연체가 조금씩 있다라고 하면 이 자체는 신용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연체도 5일을 기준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5일보다 조금 뭐 1, 2, 하루 이틀 정도 연체했다라고 하면 이제 그게 신용점수를 바로 깎진 않아요. 그런데 보통 얘기 드릴 때는 연체 자체를 아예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드려요. 왜냐면 연체도 약간 습관의 영역이 들어가서 하루 이틀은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이틀이 3일 되고 3일이 4일 되고 5일 넘어가면 이제 점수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이 떨어진 점수는 생각보다 치명적이에요. 우리가 대출 상환 압박을 받을 수도 있고 대출 조건이 불리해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작은 연체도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보증이란 게 있죠. 보증은 내가 대출받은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 대출받을 때 내가 이제 보증인이 되는 건데, 내가 직접 받은 게 아니니까 신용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예, 당연히 아니겠죠. 영향을 줍니다. 보증 채무는 쉽게 생각하면 이 실제로 대출을 받은 사람이 대출을 안 갚으면 내가 대신 다 갚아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물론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리고 예전처럼 뭐 무한책임 이런 형태의 보증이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증이 들어가는 경우, 그러면 내가 대신 갚아줄 거야 라는 결심이 있을 정도가 아니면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신용카드 보유 개수가 많으면 신용에 영향을 미친다. 미칠까요? 안 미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용카드가 많다라고 하면 신용이 좋거나 나쁘거나. 네. 카드 보유 개수는 무관해요. 예, 신용카드 보유 개수는 신용 점수하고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너무 많은 카드를 사용하면 결제가 원활하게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오히려 신용카드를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서 없앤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신용 점수가 깎일 수도 있어요. 그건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거래한 한도가 높은 신용카드를 그냥 뭐 자른다는 표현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카드사에 전화해서 탈회 신청을 한다, 회원 탈퇴를 한다라고 하면 일시적으로 신용 여력이 뚝 떨어져 보여요. 그러면 이제 점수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신용카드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 탈회 신청을 하기보다는 뭐 정지라든지 이렇게 점진적으로 없애는 형태 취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A은행에서 대출받은 거 B은행은 모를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니죠. 예, 모두 압니다. 예, 은행권은 공동된 공통의 신용전산을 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은행에서 대출받으면 모든 금융기관이 공유를 하게 됩니다. 자, 가족의 신용정보 공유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대출받은 거 엄마 아빠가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없겠죠. 예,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 개인정보 보호가 잘 되는 나라죠. 특히 금융정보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동의가 있지 않는 한 다른 사람이 가족이라도 내 신용정보를 볼 수는 없게 돼 있죠. 예. 체크카드 사용해도 신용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용카드가 좋다, 체크카드가 좋다. 뭐 체크카드는 신용에 영향이 없다. 뭐 신용카드는 잘못 쓰면 신용이 떨어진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체크카드 사용해도 신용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예, 장기간 체크카드를 이용하면 신용 점수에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근데 체크카드보다는 사실 신용카드가 신용 점수에 조금 더 긍정적인 건 맞아요. 왜냐면 신용카드 자체는 단기 대출을 발생시켰다가 상환하는 걸 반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소득과 재산에 비례하지 않는다라고 신용은 이제 갚는 능력을 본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사용이 조금 더 도움되는 건 맞지만 체크카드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냐? 그렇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홉 번째, 연체금을 갚으면 신용이 바로 올라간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함정이 있죠. 우리가 모두 알 수 있는 바로 이런 거 들어가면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X겠죠. 예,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연체력이 길게는 5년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물론 연체를 모두 상환했다, 연체를 종료시켰다라고 하면 연체 기록은 삭제되지만 떨어진 신용점수는 이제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200점 이하, 100점 이하면 과거 기준으로 10등급이란 얘기를 하거든요. 신용등급이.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내가 뭐 장기 연체를 했다, 뭐 이런 경우에 그래서 연체 상환 다 하고 대출 성실하게 상환하시면서 이제 일반적으로 뭐 금융생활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바닥까지 내려간 점수도 한 2년 정도 지나면 한 600, 700점대까지 올라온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600, 700점대는 과거 기준으로 6등급 정도 되거든요. 6등급의 의미는 은행과의 신용거래를 할 수 있는 뭐 마지막 등급 정도로 보시면 돼요. 물론 그 이상도 가능한 경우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원활하지 못한 거죠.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신용관리를 좀 못해서 점수가 너무 많이 낮아졌어. 이거 정말 큰일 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당장 대출이 필요하고 신용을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시면 관리하면서 점수는 계속 올릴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공과금 납부 이력도 신용에 영향을 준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주겠죠. 요건 이제 마이데이터라고 해서 이제 금융거래 외에 이제 거래 내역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실히 뭐 연체 없이 이런 공과금이나 이런 것들을 내고 있다라고 하면 신용 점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과 뭐 조금 다른 부분도 있을 텐데 대부분은 어느 정도 어렴풋이라도 알고 있는 내용 있으시죠? 그래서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지켜주기만 하시면 우리 신용은 튼튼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용평가 시스템이랑 신용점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점수를 매길 때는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는데 대표적으로 개인신용정보는 이렇게 5가지 항목들을 보고요. 개인식별정보 보겠죠. 어떤 사람인지 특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이름이나 주소 이런 것도 볼 거고요. 채무 불이행 정보도 봅니다. 내가 대출이나 신용카드 대금을 오랫동안 연체를 했냐. 채무 불이행은 90일 연체하면 등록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금융거래 정보도 봅니다. 내가 어떤 대출이나 보증, 뭐 담보를 제공하고 있다든지 신용카드 할부 어떤 걸 쓰고 있냐, 얼마 동안 썼냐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신용능력 정보도 봅니다. 그래서 내가 대출을 받거나 신용카드로 물품을 구입하고 이거를 잘 갚을 수 있는 소득이나 재산, 그리고 어디에 소속돼 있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요. 공공정보 기록도 보게 됩니다. 뭐 세금이라든지 공공요금을 체납한 게 있는지. 그래서 이것들을 조합해서 결과로 나오는 게 바로 이제 신용점수인데, 신용점수를 내는 회사는 두 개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여드리는 그 KCB라고 하는 코리아 크레딧 뷰로도요. 그리고 나이스, 나이스지킴이라고 하는 나이스 두 가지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마다 어떤 신용평가회사 점수를 쓰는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은행권은 대부분 그 KCB 점수를 많이 활용을 하고요. 그런데 전체는 아니에요. 예. 나이스를 쓰는 은행도 있고요. 뭐 저축은행이나 이금융권은 나이스를 조금 더 많이 쓴다고 해요. 근데 이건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약간의 차이가 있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두 회사는 신용평가를 할 때 약간 다른 기준을 갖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장기 연체 상태인 경우가 아닌 일반 고객으로 보게 되면 이제 나이스 같은 경우에는 상환 이력, 적용받는 게 한 27% 되는 거고요. 코리아 크레딧 뷰로는 21%, 부채 수준, 신용거래기간, 신용 형태, 그리고 비금융 마이데이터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상환 이력은 내가 뭐 연체를 한 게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부채 수준은 내 소득이나 자산에 비해서 어느 정도 많은 대출을 받았는가, 쓰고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신용거래 기간은 최초의 신용거래 발생 기간부터 현재까지 시간을 보는 거고요. 신용 형태. 근데 보시면 지금 나이스건 코리아 크레딧 뷰로건 신용 형태가 가장 높아요. 가중치가. 얘가 뭐냐? 여러분이 대출을 받을 때 어디서 받았냐, 어느 정도 금리를 적용받았나 이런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신용대출 받으시려면 조금 번거롭습니다. 쉽지 않아요. 제출해야 되는 서류도 처음에는 꽤 많을 거고요. 물론 뭐 많이 편리해졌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그에 비해서 이금융권 혹은 뭐 카드론 이런 거 사실 조금 쉽죠. 저축은행 대출도 약간 쉽잖아요. 전환통으로 된다 뭐 이런 얘기 있고요. 대부업체는 더 쉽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쉬운 데니까 대출을 받게 되면 1금융권, 은행권이 아니라 뭐 저축은행, 캐피탈, 카드사 2금융권이나 혹은 대부업체처럼 3금융권 대출을 받으면 신용 형태가 되게 나빠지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뭐 대부업체 대출이 두세 개 이상 됐다라 그러면 내가 신용점수가 꽤 높음에도 불구하고 은행에서 신용대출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신용 형태가 너무 나쁘기 때문이죠. 너무 높은 금리를 적용받는다. 그럼 불리한 대출을 쓰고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신용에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대출을 받을 때는요, 항상 불편한 대출이 좋아요. 내가 뭘 많이 준비해야 되고, 그런데 대신 가장 유리하다, 금리가 낮다든지 은행에서 거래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하락해요. 예전에는 2008년 9년도에는요, 그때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받잖아요. 신용점수가 60점 넘게 떨어졌어요. 대출 한 건만 받아도. 그리고 더 심했던 건 그때는 이제 조회만으로도 점수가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업체 조회 여러 군데 하면 진짜 1등급도 쭉쭉쭉 떨어져요. 굉장히 불합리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고요. 근데 어쨌든 대부업체 대출 두세 개 받으면 1등급에서 등급이 두세 개 막 이렇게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럼 이후에는 불리한 대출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대출 받을 때는 가장 유리한 것부터 보셔야 된다. 왜? 신용 형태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수제도 보면 이게 이제 과거에는 등급제였죠. 아마 22년 1월인가 요때 이후로 점수로 바뀌었어요. 왜냐면 점수차가 적은데 등급이 확 바뀌면서 이제 그 받는 이제 금리라든지 여러 가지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라고 해서 점수로 수정이 됐고, 이 점수는 이렇게 편차가 좀 있습니다. 뭐 지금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뭐 나이스 KCB 기준으로 이제 800점 후반대부터 만점까지는 이제 가장 우량한 등급인 거죠. 우수 등급인 겁니다. 그래서 뭐 부실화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가장 유리한 조건에 대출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제 700점 후반대부터 800점 후반대까지는 우량 등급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신용거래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우수 등급보다는 약간 불리한 조건을 적용받으실 수 있어요. 일반 등급은 우리가 처음에 신용거래가 시작될 때, 지금까지 뭐 거래가 전혀 없다가 이제 지금부터 시작될 때라든지 아니면은 뭐 약간의 뭐 연체라든지 이력이 있을 경우에는 600점대 후반대부터 뭐 700점, 800점 초반 이렇게 나오게 되면요. 이제 은행과의 신용거래를 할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 정도로 인식하셔도 무리는 없습니다. 이거보다 낮아지면 은행에서는 신용거래 승인이 잘 안 나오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600점대 이하, 500점대, 400점대 나오게 되면 나는 대출 시장에서 되게 불리해질 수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적은 한도, 높은 금리 적용받을 수 있는 거죠. 주의 등급, 위험 등급 이렇게 있다. 그래서 위험 등급은 사실상 정상적인 신용대출 받기 되게 어려우시고요. 대부업체에서도 만약에 200점 이하 이렇게 떨어지면 거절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린 대출을, 점수를 잘 관리하면서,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신용은 사용하기 전까지는 사용할 일이 없어요. 대출 받기 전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잘 관리를 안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차를 사거나 집을 사거나 혹은 뭐 신용대출을 이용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분명히 영향을 주는 거죠. 근데 그때 관리한다고 되냐? 어렵다. 미리미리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은행연합회라든지 이런 쪽에서 보면 대출금리 조회가 되는데, 보시면 이제 글씨가 좀 작긴 해요. 근데 신용등급이 높은 분들과 이제 낮은 분들의 금리 차이가 많이 나죠. 예, 많은 경우에는 뭐 7% 이상, 이렇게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저축은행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두 자릿수 금리를 적용받는데 신용등급이 낮을수록 훨씬 법정 최고금리 20%에 가까운 대출을 쓸 수밖에 없다. 대부업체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20% 육박하는 금리를 받기 때문에 많이 불리한 거죠. 20%면 생각보다 되게 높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신용을 어떻게 관리하는가? 자, 관리 방법을 들어갈 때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 갖고 계시면 한번 보셔야 돼요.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이제 뭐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아니면은 네이버페이 뭐 이런 뭐 인터넷 기반 은행이라든지 뭐 일반 은행도 괜찮아요. 들어가서 보시면 신용점수를 조회해 보실 수 있어요. 신용점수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세요. 내가 신용점수가 몇 점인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내용을 보시다 보면 신용점수 올리기란 버튼이 있어요. 신용점수 올리기, 버튼 눌러서 점수 올리기 이런 게 있어요.
요거는 뭐 항상 누를 필요는 없으신데 1년에 두 번 정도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 신용점수가 이제 반영이 돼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는데 뭐 공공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가 좀 제출을 해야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보통 한 6개월 정도 이제 반영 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보통 어떤 기준을 얘기 드리냐면 여러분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날이 있어요. 모두한테. 본인 생일 있잖아요. 생일에 한번 눌러보라는 얘기 드려요. 그리고 생일에 눌러보고 한 6개월 정도 지난 후에 날짜를 하나 잡아서 그때 한번 눌러본다든지 이런 식의, 이게 신용관리하는 것 중에 또 하나거든요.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죠? 1년에 두 번 정도 내 신용점수 올리기 한번 눌러보시면 이 자체만으로도 공공정보를 계속 제출을 하니까 반영되면 점수가 오를 수도 있고요. 실제로 지금 해보시면 오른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변화 없는 분들 물론 있어요. 그런데 하고 안 하고는 차이가 있다. 네, 얘기를 드릴 거고요. 아까 얘기 드린 대로 대출금리 차이가 발생하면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 비용 차이가 있습니다. A씨 같은 경우에는 1등급 960점이어서 이제 1금융권에서 4% 신용대출 받았다고 가정하고요. 1,000만 원 빌렸다고 볼게요. B씨는 이제 500점대여서 대법제에서 20%. 그럼 1년 이자 차이가 160만 원이 나는 거죠. 네, 굉장히 큰 비용 차이가 나게 돼요. 그런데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계속 얘기 드리는데 신용은 내가 대출을 받기 직전에 관리하는 게 사실 큰 영향이 없다. 미리미리 해놓으셔야 된다. 그래서 신용관리를 하는 10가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출을 받기 전, 신용카드 사용하기 전에 우리는 보통 대출 받거나 신용카드 사용할 때는 이걸 함으로써 어떠한 즐거움이 있고 좋은 점이 있을지 생각해요. 이 물건을 내 카드로 사면 이 대출 받아서 이걸 했을 때 뭐 이런 뭐 재밌겠다, 즐겁겠다, 뭐 이런 것들 효용이 있겠다 생각하는데 상환계획부터 세우는 게 맞아요. 예. 돈을 끌어다가 쓰는 거잖아요. 갚아야 되는 거잖아요. 언젠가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상환계획을 먼저 잡아놓고, 이게 큰 대출할 때는 상환계획 생각을 하세요. 또 주택담보대출 이런 거 집 살 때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갚아나갈지 막 고민하는데, 신용카드 사용이나 이런 작은 작은 것들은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으세요. 뭐 당장 여행 가고 싶은데 뭐 내가 현금이 없네? 그럼 카드 할부로 긁고 가야지. 근데 그 할부금을 갚아야 되는데 그것까지 이제 생각을 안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또 곤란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상환 계획이 있으셔야 되고요. 연체는 아까 얘기 드렸죠. 하루라도 하시면 안 됩니다. 연체는 5일이 넘어가 일단 기록이 남잖아요. 그 자체로도 우리 점수를 많이 낮춰버려요. 그리고 습관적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 연체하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으세요. 그게 내 신용 관리에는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 돌려막기라는 게 있어요. 대출로 대출을 막는 건데 얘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좋은 수가 아니고요. 굉장히 안 좋은 최악의 경우고요.
예를 들어서 근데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진짜 명확하게 한 달, 두 달 정도 후에 이 대출 상황은 완전히 해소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정말 정확하다라고 하면 대출 연체시키지 않기 위해서 다른 대출로 이렇게 상환을 하는 걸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연체되는 게 무서워서 내가 카드 연체 무서우니까 카드론 받아서 이걸 메꿔야지 이런 형태라고 하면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출은 새로 발생을 시키면요, 신용점수가 일시적으로 낮아져요. 그리고 상환하는 과정에서 다시 올라가는 게 반복되는 건데, 매달 기존 대출을 갚기 위해서 대출을 받고 받고 받고라고 한다. 그럼 올라가기 전에 더 떨어지는 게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떤 실정 시점이시다면 현재 받고 있는 대출보다 나쁜 조건의 대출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어요. 점수는 더 떨어지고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신용 여력이 다 차버리면 어떻게 되냐? 연체가 시작되겠죠. 이건 내가 계획하지 않은 거잖아요. 내가 정말 궁지에 몰릴 때까지 몰려서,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이자 비용을 부담하셔야 돼요. 가장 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시면 내가 돌려막기가 아니라 다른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셔야 돼요. 뭐 서민금융진흥원이나 서울시 복지재단 이런 쪽을 통해서 되게 재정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게 맞다라고 얘기 드릴 거고요. 현금 서비스는 10,000원도 받지 마세요. 얘는 뭐 그냥 어렵죠. 그냥 외우세요. 현금 서비스는 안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금 서비스는 대출 유형 중에 굉장히 안 좋은 형태의 유형이에요. 금액을 떠나서 내가 10,000원 대출 받으면요, 어떻게 인지가 되냐면, 아니 현금이 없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편하다고 현금 필요할 때 요긴하게 쓴다 이런 개념이 아니죠. 그리고 간혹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게 짧게 쓰니까 뭐 CD기 출금 수수료보다 현금 서비스 하루 이틀 이자 훨씬 싸잖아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경우가 되는데 아니에요. 신용점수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예. 그래서 현금 서비스는 절대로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보증 아까 얘기 드렸어요. 예. 보증을 선다는 건 대신 갚아줄 거다라는 의미가 동일하다. 그러니까 보증은 쓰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보증 채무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보증을 이제 처음에 대출받은 분이 뭐 개인회생 같은 거 파산 같은 거 해버리잖아요. 그럼 그 채권이 온전히 나한테 넘어요. 내가 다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럼 내가 갚을 여력이 없다 그러면 나도 개인회생 이런 걸 해야 되거든요. 안 맞잖아요. 예. 보증 채무는 없는 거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불법 대출 광고는 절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물론 그렇게까지 상황이 악화됐기 때문에 볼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당일 대출 뭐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 조회하면 나와요. 그리고 실제로 뭐 대출이 이루어졌다 뭐 이런 거 있죠. 무직자 대학생 뭐 이런 거 다 된다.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뭐 돈을 보내주겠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불법 대출은 대출 성립 과정부터 불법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출을 정상적으로 받았을 때 연체하는 경우에는 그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추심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법률 안에서 이제 추심 행위가 발생하는데 애초에 불법인 대출은 그런 거 안 지킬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되게 공포스러워하는 막 나한테 욕하고 가족한테 알린다, 뭐 주위에 다 소문내겠다, 찾아오겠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안 좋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 대출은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굉장히 불리하고 뭐 법정 최고금리 20%인데 당연히 안 지킬 거잖아요. 말도 안 되는 금리 적용받고요. 나를 아주 깊은 늪에 빠뜨릴 수 있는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 드렸죠. 돌려막기나 불법 대출 같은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내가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걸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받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런 걸 먼저 찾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안에서 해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릴 거고요. 신용카드는 안 쓰기보다는 잘 쓰는 게 좋아요. 신용관리에 있어서는. 그리고 또 하나 얘기 드리면 카드 한도 맞춰 쓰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200만 원짜리 카드 200만 원까지 쓰는 경우 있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신용점수에 나쁩니다. 신용 여력을 끝까지 다 채운다라고 하는 건 신용을 다 써버린다고, 다 쓴 다음에 상환한다 이런 개념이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 잘 쓴다고 하는 건 한도의 40% 이하 쓰시면 돼요. 카드 결제액이 200만 원짜리 카드면 한 80만 원 그 이하로 결제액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러면 점수가 잘 올라요. 그런데 내가 200만 원짜리 카드 200만 원 쓴다 그러면 점수가 안 오르거나 심할 경우에는 낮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신용카드는 잘 쓰는 게 좋다라고 얘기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연체가 발생하시면 연체 독촉을 피하지 마시고요. 그냥 전화 온다라고 하면 전화 받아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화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찾아오겠죠. 찾아오는 건 더 싫잖아요. 내가 전화도 받지 않고 찾아오는 것도 거절하면 어떻게 되죠? 강제집행이라고 하는 법률적인 조치가 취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 압박을 당하고 더 큰 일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체 독촉 전화 오면 전화해서 솔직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지금 여의치 않아서 당장 상환이 어려우니까 뭐 다음 달 급여 들어올 때 상환을 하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얘기만 하면 됩니다. 추심하시는 분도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사정 얘기하고 오래 통화할 필요 없으시고요. 싸울 필요 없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좋게 얘기해서 상환을 하겠다. 이 정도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연체 관리를 한다. 내가 여러 가지 연체 상황에 빠졌는데 이제 많이 상황이 좋아져서 상환을 할 수 있게 되면 이제 오래된 연체부터 상환하는 게 점수 관리에 좋습니다. 연체 기간이 오래될수록 악성 채무로 구분됐기 때문에 이것들을 해소하면 점수가 더 빠르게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얘기 드린 부분이죠. 신용정보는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주세요. 한 6개월에 한 번 정도 하면 좋겠다 얘기 드렸고, 그게 어렵다라고 하면 1년에 한 번 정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신용관리 강의할 때 이제 연차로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22년도에 강의 들었던 분 중에는 두 개 다 1000점 만들어서 오신 분도 있어요. 저 1000점 1000점 됐어요. 이렇게 만점이 1000점이거든요. 아까 코리아 크레딧 뷰로랑 나이스. 그게 뭐 어려운 게 아니다. 연차 안 하고 이제 저축 잘 하시고 지출 잘 관리하시고 신용정보만 이렇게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해주고 점수 올리기만 해주셔도 달성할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신용관리 시작은요, <laughs> 다이어트나 운동이랑 다르게 오늘부터 하시면 돼요. 지금부터예요. 내일부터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시면 되고요. 핸드폰 키셔서 어플 열고 내 신용점수 올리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아주 작은 습관만 바꾸셔도 신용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요. 내가 신용카드를 뭐 살짝살짝 연체를 하고 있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뭐 통신료 조금씩 연체된다 이거 자동이체만 신경 써주시면 되잖아요. 아주 작은 변화가 내 신용을 튼튼하게 만들 거고요. 주기적인 신용관리만이 우리가 높은 신용을 유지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